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10월 5일 다시 서초동은 검찰개혁, 조국 수호라는 국민의 함성과 촛불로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이번 제8차 검찰개혁 촛불 집회에는 지난 9월 28일 촛불 집회 때보다 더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말 그대로 인산인해를 이뤘는데요. 주최 측은 지난 촛불 집회 참여 인원 200만 명보다 더 많은 300만 명이 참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정말 감동, 이런 감동이 또 있을 수 있을까요? 수백만 개의 촛불이 거대한 물결을 만들어냈는데요. 참가자들은 정치검찰 물러나라, 자한당을 수사하라, 조국수호 검찰개혁, 우리가 조국이다, 견제와 균형이다, 검찰을 통제하라는 등의 문구가 적힌 푯말을 들고 검찰개혁을 요구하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참가자들은 조국 장관에 대한 검찰의 표적수사, 먼지털이식 수사를 비판하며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했는데요. 특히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검찰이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른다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촛불 집회에 나온 참가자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촛불 집회에는 태극기가 다시 등장했는데요. 보수 세력의 선점으로 야당과 태극기 모독단, 극우 기독교 단체 등에 빼앗겼던 진짜 우리 태극기가 다시 우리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태극기의 왜곡된 사용으로 태극기를 기피하는 현상까지 생겼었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진짜 태극기를 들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집회에는 참석자들이 직접 인증해 참석 규모를 알 수 있는 웹 어플리케이션까지 등장했는데요. 집회 참여 인원에 대한 끊임없는 논란에 네티즌이 직접 나선 겁니다. 4일 인터넷 커뮤니티 클리앙에 야미고라는 닉네임의 네티즌이 5일에 있을 촛불 집회 참여자를 카운팅하기 위한 웹앱을 만들었다면서 집회 참여 인증 웹앱을 공개했습니다. URL https iamcandle.kr인데요. iamcandle.kr 여기에 접속하셔서 직접 참석 인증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참석자 집계 현황을 알려주는 겁니다.
참석 인증은 스마트폰의 위치 정보를 이용해 촛불 집회가 열리는 시간 동안 서초역 반경 600m에 있었다면 참석한 것으로 인증한다고 이 네티즌은 설명했는데요. 이 네티즌은 촛불 인증 웹을 만든 배경에 대해 참석 숫자에 관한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개발자로서 기술적으로 해결해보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웹앱을 사용하면 촛불 집회에 참여한 정확한 인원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꼭 그럴 필요까지 있을까 싶습니다. 대충 눈으로 봐도 게임은 끝난 걸로 보입니다. 문제는 지속성인 거죠. 저희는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검찰이 제대로 개혁할 때까지 촛불 집회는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돈으로 사람을 동원했던 자유한국당과 극우단체들은 어쩌죠? 돈이 다 떨어지면 집회도 끝나는 거 아닌가요? 5일 촛불 집회 규모와 참석자 숫자에 놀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조폭끼리 서초동에서 단합대회 한들 발악일 뿐이다. 그러면서 권력이란 모래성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며 청와대에 앉아있는 사람이나 서초동에 동원된 사람들을 보면 허망한 권력 주변에 불나방 같다는 생각이 들어 참 측은하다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어김없이 또 촛불을 폄하하고 조롱했습니다. 이쯤 되면 부러운 거죠. 자신들의 한계로는 결코 저희를 이길 수 없기 때문인데요. 시대의 흐름을 이렇게 못 읽으면서 어떻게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 또 대통령의 꿈은 어떻게 꾸시는 건지 애잔합니다. 이렇게 검찰개혁에 국민들의 촛불이 불타오른 5일, 윤석열의 정치개검들은 굴하지 않고 정경심 교수를 출석 요청해 또 조사를 이어갔는데요. 언론을 통해 공개된 사실이지만 정경심 교수의 건강 상태는 생각보다 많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조사를 강행하는 저희를 잘 알지 못하겠는데요. 어쩌자고 이렇게 막장을 향해 달려가는지, 또 국민들의 이 분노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검찰. 결국 그들의 최후는 대한민국에서의 퇴장이라는 역사의 한 페이지로 쓰여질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요. 열이 받아서 좀 하겠습니다. 지난 4일 행정안전위원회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김성태 자유한국당 의원이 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한 말이 연일 화제입니다.
이재정 의원 가만히 있어요. 어디서 배운 버릇이요? 동료 의원이 지난 이 끊으세요.
예.
에?
잠깐.
아니, 동료 의원이 질의하는 그 순간에 왜 끼어듭니까?
위원장님이 제재하셨잖아요. 그럼 그런 게 버릇이란
내가 여러분한테 지금 질의를 하고 있습니까? 청장을 상대로 하고 있습니까?
버릇이란 말은 사과하세요.
참 형편없이 여러분들 내란 선동은 지금 사과 안 하고 있죠.
김성태 의원님, 제가 제재했으면 됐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사과하세요.
자, 본인 답변에 왜 끼어들었어요?
예?
예, 김성태 의원님이 아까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라고 하셨습니다. 경위를 불문하고 이와 같은 표현에는 기본적으로 선입견이 깔려 있습니다. 저에 대한 모욕일 뿐만 아니라 300명 국회의원 누구의 권위가 더하고 덜하고가 없습니다. 물론 제 연령이 불혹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회가 너무 청년들이 진입되지 못하다 보니까 끝에서 10번째도 안 되는 그 열 손가락 안에 꼽히는 정도로 어린 나이긴 합니다. 참 민망하지만 그렇지만 그런 인식이 혹시 전제되신 겁니까? 아니면 선수라는 것들로 국회의원을 혹시 줄 세우신 겁니까? 물론 순간적으로 하신 말씀이라고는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개인 이재정이 양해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이 뽑아준 대표 국회의원 이재정으로서 그 권위에 대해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몰아붙이신 것에 대해서는 사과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불혹이 넘은 이 청춘에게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폄훼하시는데 청년들의 아픔은 가히 아실까 싶은 안타까운 마음이 드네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순서도 가나다 순서입니다. 저희 물론 오래 살아온 선배님 인간적으로는 존중할 수 있지만 국회의원 300명으로서는 거기 앉아 계신 의원님들과 저는 동등합니다. 동료 의원, 동료 의원 계속 얘기하셨지만 어느 동료 의원 하나 달리 볼 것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그런 편견과 비뚤어진 방식의 세계관이 전제된 겁니다. 의원님께서 활동해 오신 국회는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세대 입장에서는 우리들의 상식에서는 납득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발언이었습니다. 분명하게 공식적으로.
그런데 내 소중한 질의 시간에 왜 질의를 방해했어? 그게 버릇 있는 행위입니까? 그러면은? 아니, 그게 버릇 있는 행위입니까? 버릇없는 행위입니까?
또 버릇이란 말은 참 제발.
지금 또 그 말씀하십니까?
예?
스스로 권위를 그렇게 내팽개치지 마십시오. 지금 언론들이
그러니까 본인이 문제 제기를 잘못해서 본의원의 의사 진행을 질의하는 시간에 방해한 그 부분에 대한 문제는 망각하시고,
저희 원내대표까지 하신 버릇이 있냐 없냐는 아랫사람이라는 걸 존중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저는 그렇게
혹시 그 단어를 생태를 몰라서 그랬으신 겁니까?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 발언을 얻고 하세요.
자, 홍 의원 가만 계시고,
홍익표 간사님.
자, 인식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예?
개인 이재정에 대한 사과가 아닙니다.
자,
헌법기관 이재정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본인이 내 소중한 질의 시간에 끼어들어서 본인의 질의를 방해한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사과를 하세요.
본인의 지위를 하시지 왜 다른 의원의
예? 저는 이상입니다.
네.
의정활동에 대해서 말씀하십니까?
김성태 의원의 이 같은 권위적 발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2012년 국감에서 이석채 전 KT 회장 증인 채택과 관련해 은수미 당시 민주통합당 의원이 왜 채택하지 않느냐고 하자 초선의원이면 초선의원답게 좀 공손하고 예의도 지킬 줄 알아야 한다라고 발언해 은수미 의원의 강한 항의를 받은 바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김성태의 뻔뻔함을, 그리고 무엇이든 우겨대는 그의 우격다짐을. 그의 이런 우격다짐은 드루킹 특검을 관철시켰고 또 그로 인해 우리는 진보의 소중한 자산이었던 노회찬을 잃었습니다. 그 후 그가 벌인 수많은 악행들, 또 자신의 부정에 대해서는 악어의 눈물을 흘리며 버티고 우겨대는 진짜 부패한 정치인의 모습을 적반하장, 인면수심, 아나무인, 그 어떤 말로도 이 부패한 정치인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심판에 줘야 합니다. 내년 이후에는 이분을 여의도에서 보지 않기를 희망합니다.